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강력한 힘, 바로 말의 권세에 대한 것입니다. 한국에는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뱉은 말이 현실이 된다는 지혜가 담긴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단순한 속담을 넘어 우리의 믿음과 삶을 창조하는 영적인 원리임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귀한 진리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원수, 사탄은 우리의 기쁨이나 건강, 혹은 직업을 빼앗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의 입, 즉 우리의 언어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에 부정적인 말, 불평, 의심의 말을 심어놓음으로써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서서히 무너뜨리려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원수의 목소리를 잠잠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아뢰어야 할 때가 있고, 동시에 우리 앞을 가로막는 문제, 그 거대한 산을 향해 직접 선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은 언제나 먼저 눈으로 보고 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먼저 믿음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무언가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입으로 그것을 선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의 축복과 기적 사이에 거대한 산이 가로막고 있습니까? 그 산을 향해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아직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먼저 믿고 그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하나님과 함께할 때 불가능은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라면 불가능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미묘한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없이 독립적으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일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동역자, 파트너인 것입니다.
아멘.
주변의 상황과 조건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믿음으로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을지어다 라고 선포하는 순간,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그분의 권능이 우리의 선포를 통해 이 땅에 실현되는 것입니다. 치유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그 사람을 고쳤기 때문이 아닙니다. 모든 치유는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시는 일입니다. 다만 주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이 흘러갈 통로, 즉 그분과 함께 흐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바로 당신과 저처럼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동업자라는 것은 한 사람이 모든 일을 하고 다른 사람은 구경만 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우리의 역할이 있고 하나님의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기도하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할은 그 선포의 능력을 공급하시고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이 원리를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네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거의 백 세에 가까웠고 그의 아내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 히브리어로 엘샤다이라고 소개하시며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그의 원래 이름 아브람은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부터 그를 아브라함이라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이는 많은 사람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 야헤에 들어있는 히브리어 알파벳 헤이를 그의 이름에 불어넣으셨습니다. 헤이는 숨결, 생명, 그리고 은혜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은혜의 숨결을 아브람에게 불어넣어 아브라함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의 아내 사래의 이름은 주관하는 자, 지배하는 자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을 통해 아들을 낳으라고 명령하며 관계를 주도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이름에도 자신의 다른 해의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녀는 사래에서 사라가 되었습니다. 사라는 공주, 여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날 이후 아브라함은 아내를 부를 때마다 공주님, 나의 공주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사라는 남편을 부를 때마다 열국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아직 아이가 한 명도 없었지만 그들은 매일 서로를 부르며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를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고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상황, 상식적으로는 끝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십니다. 구십 세의 사라는 믿음으로 씨를 잉태할 힘, 히브리서 원어로는 두나미스, 즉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적인 힘을 얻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늙은 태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이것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모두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씨, 그의 믿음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원리를 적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창세기 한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둠이 가득한 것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아, 정말 어둡구나. 점점 더 어두워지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보고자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침에 일어나 좋지 않은 기분이 들면, 아, 오늘 하루는 정말 끔찍할 거야 라고 불평부터 하지는 않습니까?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난 못해. 이건 불가능해 라고 단정 짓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불가능병을 멈춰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먼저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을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아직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믿고 계속해서 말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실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분의 친구 나사로는 이미 죽어 무덤에 있었습니다. 그의 누이 마르다는 예수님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보고자 하는 것, 곧 일어날 일을 먼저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분의 선포대로 나사로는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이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자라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너희 믿음이 심히 자랐다고 표현합니다. 믿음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이 원리를 꼭 배워야 합니다. 원수는 우리의 언어를 부정적인 것들로 프로그램하려고 합니다. 절망적인 말, 비관적인 말, 저주와 욕설을 유행처럼 퍼뜨립니다. 나는 우울해, 나는 불안해 와 같은 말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당신 자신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감정은 왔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불안감을 느끼고 있어. 하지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다. 주님, 당신은 나의 영광이시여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다윗 왕을 보십시오. 그는 시편에서 내 원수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라고 현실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는 나의 영광이시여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라 라고 믿음을 선포하며 끝을 맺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말하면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감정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위에 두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정체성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이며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성경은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의 입술에는 왕의 권세, 하늘의 권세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과 예수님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에 흐르는 생명과 능력과 건강과 기름 부음이 가지인 당신에게도 동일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 있는 문제를 향해 말하십시오. 그것이 질병의 산이든 재정적인 결핍의 산이든 관계의 어려움이라는 산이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십시오. 내 뿌리째 뽑혀 바다에 던져지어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열한 장에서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말하는 것을 세 번이나 강조하셨고 믿는 것을 한 번 언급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의심하는 것을 걱정하지만 정작 문제는 믿음을 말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두 손을 주님께 들어 올리십시오. 다가오는 한 주를 위해 여러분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복과 신명기 스물여덟 장의 모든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모든 해악과 위험과 악한 자의 권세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당신이 가는 모든 곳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호의와 긍휼을 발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로 향하여 드사 살롬, 곧 하늘의 평강과 건강과 온전함을 허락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아멘으로 화답합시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